안녕하세요. 헌터파트너스입니다. 저희 헌터파트너스는 글로벌 Intelligence and Security Consulting 회사고 저는 조셉입니다. 요즘에 한국에서 많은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떤 게 맞고 어떤 게 틀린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희 Hunter Partners 박승제 회장님과 함께 fact check 하겠습니다. Make sure you hit that like button, subscribe to our channel, and share this episode. 그럼 그 북한의 그 centrally controlled planned economy 대해서 설명을 해줄 수 있나요?
북한은 이론적으로는 모든 경제활동이 국가 계획에 따라서 유일적인 지휘 아래 움직이는 체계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경제계획 작성과 집행 및 감독 사업이 국가계획위원회를 중심으로 도, 시, 군 및 공장기업소에까지 모두 일원화 체계로 이루어지도록 되어 있다고 주장하는 시스템입니다. 그게 이제 통제계획경제 시스템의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그래서 북한은 경제에 대해서 중앙집권적 통일적 지도를 내세우면서 경제 부분에 대한 내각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지만은 김정은 개인 독재 국가로서의 역할은 무시되고 있습니다. 작은 예로 과거 1999년 9월 5일에 개정된 사회주의 헌법에서는 국방을 제외한 국가의 모든 행정과 경제사업을 관장하는 최고 행정기관으로서의 내각의 책임과 역할을 지적했었지만 이 문건은 결국 아무도 신경 쓰지 않은 휴지 조각 이상도 이하도 아닌 문건에 불과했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김일성은 우리나라의 사회주의 제도의 우월성을 더욱 높이 발양시키자라는 노작에서 우리식, 이야기한 북한식 경제구조를 끊임없이 개선 강화하기 위해서는 내각이 자기 역할을 다하여야 한다라고 주장했었고, 정치 사상적 위력과 집단주의 정신의 발휘, 주체적 경제관리 원칙의 고수, 경제사업과 경제활동의 계획화 등의 과업을 수행하여야 한다고 주장했었습니다. 물론 2002년 김정일 60회 생일에 이르기까지 김일성의 주장에서 어느 것 하나도 실행하지 못했으며 지금에 와서는 경제 파산과 식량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전망은 더욱더 쉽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북한 김정은 세습노예 왕조의 경제 부분에 대한 국가의 통제 감독 및 계획경제의 전통적 기능을 복구하기 위하여 1999년 4월에도 인민경제계획법을 채택하였었습니다. 당시에도 인민경제계획법에서 국가는 인민경제계획화 사업에 대한 지도체계를 바로 세우고 지도 통제를 강화하도록 한다고 명시하고 인민경제계획사업에 대한 지도는 내각의 통일적 지도 밑에 국가계획기관이 한다라고 규정하였었습니다. 그리고 인민계획경제법 비상정되었을 때 보고서에서도 밝혔듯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경제의 계획 관리에서 그 어떤 자유화나 분권화도 허용하지 않고 있으며 지난날과 마찬가지로 앞으로도 국가의 중앙집권적 통일적 지도원칙을 고수한다라고 강조를 했었습니다. 또한 국가의 계획권 밖에서는 어떠한 경제활동도 해서는 안 된다는 방침을 다시 한번 천명했었습니다. 제가 김일성 시대 때, 김정일 시대 때, 그리고 또 김정은 시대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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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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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가 되며 계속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오면서도 이 통일적으로 이루어져야지 되고 계획 경제 밖에서는 어떠한 경제 활동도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 계속 강조는 됐지만은 지켜지지는 못했었어요. 이것이. 그렇기 때문에 경제 부분에서 국가의 통제는 지난 70년 동안 강조했지만 그 통제했던 것이 정부가 통제하고자 했던 의도대로 제대로 이루어지지는 못했다 하는 것을 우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북한의 선전선동에 따르면은 그리고 북한의 내부 문건에 따르면은 북한은 자립적 민족 경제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다 공개된 이야기니까요. 북한은 1948년 9월 이래로 자립적 민족 경제를 주장해왔고, 그리고 국가 건설을 경제정책의 기본 원칙으로 삼는다. 자립적 경제, 민족 경제를. 그리고 자력갱생이라는 폐쇄적인 경제 원칙과 자립적 민족 경제 건설을 고집함으로써 경제정책의 기초가 경제가 발전하기 어려운 구조를 사실상 북한 스스로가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98년 8월 김정일도 강성대국 건설 노선을 제시하면서 누구나 다 자력갱생하고 모든 단위, 모든 지역에 다 자력갱생할 때 진정한 강국을 건설할 수 있다고 훈시하면서 폐쇄적인 경제건설 원칙을 재강조했었습니다. 그런데 김일성, 김정일만 이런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2021년 6월 김정은이 다시 자립적 민족 경제란 자기 나라의 자원과 기술, 자기 인민의 힘에 의거해서 제발로 걸어나가는 경제이며 경제를 활성화하는 길은 자립의 길 외에는 있을 수 없다고 다시 강조했습니다. 즉 김일성 이래 김정은에 이르기까지 북한의 기본적인 경제정책은 변하지 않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북한이 이코노미가 잘 되고 있다는 말하고 있는데 그건 실제로는 그게 아닌 거죠?
지난 70년 동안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북한이 주장한 거는 자립적 민족 경제를 주장을 한 거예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2021년 6월에 김정은이가 얘기했던 것을 말씀드렸듯이 지금까지 북한은 자립적 민족 경제를 주장하면서 이것이 성공적으로 잘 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갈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 김정은이가 다시 한번 강조한 것이 자립적 민족 경제란 자기 나라의 자원과 기술, 자기 인민의 힘에 의거하여 제발로 걸어나가는 경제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그리고 경제를 활성화하는 길은 자립의 길 외에는 있을 수 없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럼 여기 말씀하세요.
그런데
네.
이 사실 지금 경제는 전 세계가 긴밀하게 연결돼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독자적으로 자립적으로 경제적으로 사는 사람은 아마 제가 그냥 쉽게 생각해서는 거지 이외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자기가 모든 일을 하는 사람은. 그런데 예를 들어서 자립적으로 다 한다.
그러면은 차도 타면 안 되고, 그리고 먹는 것도 남이 해주면 안 되고 본인이 해야지 되고, 그리고 모든 것을 본인이 다 해야지 된다면은 이거 그냥 생각하기에는 거지밖에 없는 것 같다. 그런데 그걸 지금 좋게 얘기해서 자립경제니 뭐니 이야기를 했지만은 결국은 국제사회에서 경쟁하지 않고 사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과연 나갈 수 있겠나? 그러나 지금 70년의 결과는 지금 우리가 북한 사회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는 그 결과가 좋은 편은 아닌 것 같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아, 이렇게 살면은 가난해질 수는 있겠다라는 것을 증명시키는 그 정책이 아닌가 보는 거죠.